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전에 거주해서 대전 출사를 하지만 서울 출사도 좋아해서 서울 출사도 하는 중학생 유튜버 대전 서울 매니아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3월 12일 토요일인데요. 현재 시간은 오전 9시 46분이에요. 그리고 여기 위치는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앞이에요. 드디어 제가 서울 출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서울 출사를 안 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는데요. 계속 코로나 확진자가 너무 많이 늘어나서 서울 출사를 할 수 없었어요. 그러나 오늘은 저희 부모님이 허락을 해주셨어요. 자, 이번에는 오늘부터 달라진 시내버스 여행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어요. 전에는 탑승버스의 노선번호 각 자릿수를 더한 수만큼 정류장을 이동했는데요. 오늘부터는 그냥 제가 내리고 싶은 정류소에 내리는 걸로 했어요. 또한 전에는 전기버스를 타지 않았는데요. 3월 12일부터는 전기버스도 같이 탈 겁니다. 뭐 10년씩을 한 대라도 잡으면 되니까요. 자, 그럼 설명을 다 했으니 오늘도 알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롯데 영플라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우리은행 종로 지점입니다. This stop is Lotte Young Plaza. 1인 가구라 아플 때 병원 가기 어려우세요? 어두운 골목길도 걱정되세요? 이젠 안심하세요. 1인 가구 곁에 서울이 함께합니다. 1인 가구 안심도시 서울 우리 120.
하차입니다.
210번
잠시 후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대문역 트윈지움입니다. This stop is 동대문 History and Culture Park. 이벤트로 가실 승객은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4월 14일 동대문역 프리미엄 브랜드의 좋은 오프와 이번 정류장에 있어요. 지금 내려서 득템하고 가세요.
지금 시간이 10시 19분이고 여기 위치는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정류장입니다. 143번 버스 또 버덕석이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152번 버스 정말 빨리 달려서 말도 안 되는 시간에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정류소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고려대학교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송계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Korea University. 감염병 예방을 위해 마스크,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 착용하시고 착용 시 승차할 수 없으며 2020년 11월 13일부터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안녕하세요.
환승입니다.
제가 운 좋게 SE 저상을 탔는데요. 진화교통 SE 저상은 147번 4922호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그것보다 이거는 LED가 주황색이에요. 정말 운이 좋았습니다. 그럼 갑니다.
이번 정류소는 회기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경희중고입니다. Next stop is Sankey Market. 단계적 일상회복을 위해 방역수칙도 일상처럼 지켜주세요. 마스크 쓰기, 환기하기, 산소검사 받기, 수칙도 일상입니다. 서울특별시.
지금 시간이 10시 53분인데요. 여기 위치는 회기시장 정류소예요. SE 저상을 타서 정말 만족스러웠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달릴 때 소음이 좀 커서 안내방송이 안 들렸던 때도 있었어요. 자, 그럼 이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261번
갑니다.
환승입니다.
We walk along that street, both talking nervously. Be closer, won't be long now. You made me write this song, yeah. Be safe, but don't know how. Be far away from town. We talk until we can't.
이번 정류소는 석관동 새마을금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석관시장입니다. This stop is 석관동 Community Credit Cooperative.
Feels like you're mine now, no need to pretend how, 'cause we like it. It felt like summertime till you were gone. I fell in love with you. And now I can't wait for summertime, for summertime. It won't be long when you come back and love you like I do. Love you like I do. Love you like I do. It's true, we barely know each other, but I'm sure that we could do it right, yeah. Been talking day and night, yeah. Love like we're moving slow.